안녕하세요, 드타입니다. 이번 영상은 레이시오 전용 광추에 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많은 분들이 레이시오의 전용 광추를 뽑을지 고민하실 것 같은데, 일단 제가 레이시오 전용 광추를 뽑고 써본 결과 전용 광추 레이시오의 성능은 최소로 잡아도 블레이드 이상이다. 사실 말이 블레이드 이상이지 현 시점에서 블레이드보다 좋은 캐릭이 몇 개 없습니다. 솔직히 명함 광추 기준으로 보면 음월 경류보다 좋다고까지는 못하겠는데, 단일 기준으로는 레이시오가 음월 경류보다 더 강하기 때문에 혼돈보다 더욱 단일 위주의 컨텐츠가 나온다면 아젠티가 허구의 왕인 것처럼 레이시오는 단일 컨텐츠의 왕이 될 정도의 성능은 가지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레이시오가 배포치고는 좋다 라는 평가보다는 그냥 좋은 캐릭이다 라는 평가가 더 어울린다고 보고 있습니다. 솔직히 이미 레이시오의 성능이 모든 딜러를 통틀어도 평균 이상이라서 배포 캐릭터가 좋다는 말 자체가 뭔가 좀 모순이지 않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어쨌든 레이시오한테 전용 광추까지 쥐어주면 성능이 보장되는 건 확실한데, 여기서 전용 광추가 있고 없고 차이가 얼마 나는지가 중요하겠죠. 일단 북미 사이트 계산에 의하면 레이시오의 전용 광추는 별바다와의 차이가 12% 정도라고 계산되어 있습니다. 다른 캐릭터의 전용 광추 차이와 거의 비슷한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 스타레일 전용 광추는 딱 10%에서 15% 정도 차이가 나도록 설계를 하는 느낌입니다. 전용 광추 없으면 쓸만한 대체 광추가 뭐가 있는지에 따라서 퍼센트 차이가 벌어지는 것 같기도 한데, 카프카 전용 광추 기억하시겠지만 밤인사랑 딜 차이가 5%밖에 안 나니까 나중에 또 죄수 세트랑 블랙스완을 만들어서 강제로 성능을 상향시켜버린 걸 보면 그냥 기획 단계부터 차이를 10%에서 15% 정도로 맞추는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해요. 개인적으로 모든 딜러들의 전용 광추 의존도는 거의 비슷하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이제는 전용 광추의 범용성이나 의존도를 비교하는 게 좀 의미 없어지지 않았나 싶기도 하고요. 전용 광추 범용성은 그냥 호요버스가 만들기 나름이라 운빨이고, 이게 왜냐면 제레 전용 광추 같은 경우는 범용성이 좋다라는 평가를 받았고, 토파즈 광추는 아무도 못 쓸 광추다라는 평가를 받았지만 실제로는 제레 광추는 아무도 안 쓰고 토파즈 광추는 레이시오가 쓰죠. 이런 식으로 그냥 호요버스가 정하기 나름이기 때문에 범용성을 따지는 것 자체가 좀 이상해진 상황입니다. 그리고 피로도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거의 다 비슷하게 설계를 하고 있는 느낌이고요. 다만 레이시오의 전용 광추는 체감상 12%보다도 더 차이가 있는 느낌이긴 한데, 이렇게 숫자로 보여주는 수치 차이보다 세팅이나 사이클 굴리는 방식에 따라서 더 체감이 클 수도 있겠죠.
참고로 레이시오의 전용 광추는 숨겨진 옵션이 있는데 tooltip에는 필살기를 쓰면 변론 버프가 2턴 동안 지속된다고 표기되어 있지만 이 버프는 다른 속도 버프와 마찬가지로 레이시오 턴에 필살기를 사용하면 턴 감소가 안 돼서 변론 버프를 2턴이 아닌 3턴 동안 유지시킬 수가 있습니다. 사실상 레이시오가 3턴 필살기가 가능한 캐릭이다 보니까 변론 버프가 거의 풀타임으로 유지될 수 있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이 사이트에서 장신구 효율 계산이 2턴으로 했는지 3턴으로 했는지 모르겠는데 3턴 유지 기반으로 생각한다면 이 계산보다 더 차이가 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레이시오 전용 광추 차이 관련 자료는 앞으로도 더 나올 예정이니까 좀 더 정확한 정보를 기다렸다가 뽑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직은 초기 단계니까 좀 더 정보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결국 레이시오가 전용 광추가 없으면 못 쓰는 딜러냐 라는 질문을 하신다면 저는 그냥 다른 딜러랑 비슷한 정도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애초에 레이시오가 배포라서 특별하다 라는 선입견을 지우고 그냥 픽업 캐릭 중 하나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떤 캐릭이던 전용 광추는 당연히 뽑으면 좋겠지만 없어도 혼돈 36별 달성하는 데는 전혀 무리가 없기 때문에 고점 노리시는 분들이 아니면 전용 광추 없어도 충분히 허수 딜러로서 쓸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럼 이번엔 레이시오의 전용 광추를 뽑을지 말지 팔랑거리는 분들을 위해서 좀 더 얘기를 해보자면, 제가 생각할 때 지금 레이시오의 전용 광추를 뽑으려면 한 4가지 조건 정도는 부합하는지 확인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로 레이시오가 애정 캐릭이신 분. 사실 이 경우에는 대부분 그냥 고민 없이 뽑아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떤 캐릭이던 항상 그래왔지만 애정이 먼저기도 하고 개인적으로 애정 캐릭에 전용 광추가 없으면 성장시키는 맛이 아쉬운 게임이라고 생각해요. 두 번째 조건, 레이시오의 전용 광추를 뽑아도 앞으로의 픽업 일정에 차질이 없어야 됩니다. 과금을 많이 하는 분들이라면 제약이 덜한 조건이겠지만 과금량이 적은 유저분들일수록 이 조건을 중요하게 고려해서 다음 픽업에 차질이 없게 선택을 잘 해야겠죠. 세 번째 조건, 나는 허수 딜러를 레이시오 하나로 끝장을 보겠다. 어차피 지금까지 공개된 허수 딜러들은 거의 다 남캐기 때문에 레이시오 배포를 받은 김에 가성비로 허수 속성 딜러를 레이시오 하나로 퉁치는 방법입니다. 공짜로 받은 캐릭에 약간의 티켓을 보태서 밀도를 더 높이는 거죠. 이미 허수 딜러인 음어를 가지고 있거나 앞으로 나올 허수 딜러로 스크루룸을 뽑을 계획이라면 여기서 점수를 좀 많이 잃을 것 같지만 반대로 음어를 안 뽑으신 분들한테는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는 조건인 것 같아요.
마지막 네 번째 조건, 토파즈와 전용 광추 보유 상황도 중요합니다. 만약 토파즈와 전용 광추를 둘 다 가지고 있는 분들이라면 앞으로 추가 공격 파티를 구성하실 계획이실 텐데, 사실 추가 공격 파티 완성을 고려하면 토파즈와 잘 어울리는 레이시오의 전용 광추를 안 뽑을 이유가 많지 않죠. 이번에 또 보니까 레이시오랑 토파즈를 둘 다 토파즈 전용 광추를 끼고 디버프를 늘릴 수도 있긴 한데, 왜냐면 이 치명타 피해 디버프가 중첩이 됩니다. 이걸 둘 다 끼면 토파즈가 2개, 레이시오가 2개에서 이 둘만 해도 기본으로 디버프 4개가 커버가 되기 때문에 레이시오의 디버프 조건부가 굉장히 완화될 수 있겠죠. 당연히 레이시오의 딜은 더 떨어지겠지만 디버프 제약이 사라져서 서포 선택지가 넓어지기 때문에 연구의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나중에 추가 공격 탱커인 어벤츄린이 나오면 충분히 고려해볼 만한 세팅이 아닌가 싶은 게, 이게 딜러 2명만 치명타 피해 옵션을 받아도 좋은데 어벤츄린까지 이거를 받아서 딜이 강해지면 진짜로 가치 있는 이런 세팅법일 수도 있겠죠. 어쨌든 여기까지 제가 말씀드린 각각의 조건마다 자신의 기준에 따라서 배점을 얼마나 두실지 책정해 보시고 레이시오 광추 뽑을지 마지막 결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광추 픽둘만 안 떠도 충분히 뽑아볼만 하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픽둘이 뜨면 너무나 무섭기 때문에 <laughs> 좀 고민을 해봐야겠죠. 한 30, 40뽑에 나온다면 진짜 완전 개이득을 할 수 있는 게, 우리가 스타라이트로 정가 구매도 30뽑이기 때문에 그냥 딱 그 정도 투자해보고 안 나오면 말고 이런 식으로 가도 괜찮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요약하자면 레이시오는 전용 광추를 뽑지 않아도 충분히 좋은 캐릭이고 광추까지 뽑아준다면 현 시점 기준으로도 상위권 딜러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특히 단일 기준으로 보면 앞으로도 한동안 원탑 딜러이지 않을까 그렇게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전용 광추를 뽑을지 말지 고민하실 때는 개인마다 기준이 워낙 다르고 또 다양한 조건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뭐라 말씀드리기가 어려울 수 있다. 그냥 결국에는 자기가 고민하고 뽑는 거다라고 말할 수 있겠고, 어쨌든 뽑았을 때 성능은 충분히 좋다. 저는 여기까지만 딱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또 질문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